오늘은 오랜만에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 캐치 티니핑 숨은 그림 찾기라고 게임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자, 이걸 다운받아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받았습니다. 자, 이제 터치해서 시작! 우와, 이거 티니핑 시작할 때 나오지 않나요? 이렇게? 똑같은 것 같아. 안녕, 하츄핑. 음, 이제 티니핑을 캐치하러 가자고 하네요. 캐치하는 방법을 하츄핑이 도와준대요. 스테이지를 모두 클리어하면 어, 캐치 가능하대요. 그때 캐치 가능을 누르면 어, 여기 컴팩트에 종을 올리고 음, 티니핑을 마구 눌러서 캐치하는 거래요. 다다다다다닥 눌러 눌러 눌러. 됐다. 이제 하트 메달을 강력하게 날려봅시다. 오, 캐치했어요. 하츄핑을 캐치했고, 이거는 도감을 눌러서 캐치한 걸 확인할 수 있다고 해요. 이제 스타트 버튼을 눌러서 해볼까요? 음, 여기 스타트를 누르면 오! 선물을 준비했대요. 와, 아이템을 가득 선물해줬어요. 이제 진짜로 한번 시작해봅시다. 스타트! 음? 음, 숨은 티니핑을 찾는 거였나 보네요. 자, 여기 해핑까지. 오, 다 찾았어. 이번에도 바로핑, 하츄핑, 그리고 어, 아자핑. 우와, 너무 귀엽다. 보너스 타임. 악동핑이 나왔어요. 자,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 볼까요? 두 번째 시작.
우와, 친구들이 보였다 숨었다 하고 있어. 집중해서 가가지고 캐치해야 될 것 같아요. 또 있나 본데? 어, 하츄핑 거기 숨어 있었구나. 잘 안 보였어. 자, 보너스 타임 악동핑 통통. 자, 이제 세 번째 스테이지 넘어가 볼게요. 스타트! 어, 자꾸 자꾸 숨어. 어디 갔지? 다 찾았다. 자, 오, 바로핑, 아자핑까지. 재밌는데요? 텅텅 두드릴 때마다 돈이 막 나오고 있어. 네 번째까지 왔습니다. 어, 보이는 건 바로핑이랑 하츄핑 뿐이었는데 아자핑이 숨어 있었어. 짠, 짠, 짠. 다 찾았다. 아, 갑자기 키키핑이 재밌게 해준대요. 어, 뭘 어떻게 재밌게 해준다는 거죠? 자, 변신도 하고 다음 스테이지로. 오, 구름이 막 생겼어. 구름을 눌러봅시다. 오, 구름 속에 티니핑이 숨어 있었어요. 자, 이번에도 보이는 티니핑을 찾고 구름을 없애고 아자핑까지. 음, 키키핑이 개구장이라서 지금 장난을 좀 친 것 같아요. 그런데 왜 소리가 안 나지? <laughs> 소리가 안 나는지도 몰랐어. 자, 소리를 다시 켜볼게요. 어, 이건 아니고 설정을 눌러서 얘를 움직여 볼까요? 됐다. 자, 다시 소리를 켰어요. 음, 우와, 너무 귀엽게 숨어 있어. 티니핑 친구들이 너무 귀엽게 숨어 있어요.
자, 아까, 어, 도감에 들어가면 캐치한 티니핑을 볼 수 있다고 했었거든요. 이번에 도감을 한번 들어가 봅시다. 게임 말고 도감을 눌러서 음, 지금 하츄핑만 있어요. 키키핑을 하려면 게임을 이십 번까지 가야 되나 봐요. 자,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자, 그러면 빠르게 한번 가봅시다. 자, 스피드하게 티니핑을 캐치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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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빠르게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제가 한번 휙휙 가볼게요. 열 번째. 음, 이거 뭐지? <laughs> 자, 어, 보이는 걸 잘 기억해서 어, 이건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요. 자, 다음 거. 이번에는 왔다 갔다 하는 티니핑들을 재빠르게 잡아주고, 자, 얼른 얼른 이십 번까지 가려면은 시간이 없어요. 자, 빠르게 빠르게. 자, 드디어 캐치할 수 있겠네요. 자, 얼른 티니핑을 찾아서 어, 몇 번 해봐서 잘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 자, 이제 키키핑을 캐치할 수 있겠죠? 자, 키키핑, 오! 캐치 가능이 밑에 떴어요. 자, 캐치 가능을 눌러서 종을 컴팩트에 대면 드디어 잡을 수 있습니다. 키키핑을 재빠르게 누르고 눌러 눌러 하트 메달을 날리면 오! 캐치 성공! 드디어 캐치했어.
역시 키키핑은 개구쟁이죠. 또 장난을 치고 싶어 하고 있어요. 야, 보상도 없고 도감에 키키핑이 생겼습니다. 자, 이거 생각보다 쉽고 재밌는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보도록 할게요. 이 챕터는 음, 아임핑을 캐치하는 건가 봐요. 자, 게임 링크는 하단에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음, 너무 귀여워.